국무총리실 산하의 티에프의 자문위원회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
네네.
그 자문위원회는 검찰개혁을 찬성하고 실질적인 논의가 이루어져야 될 건데요. 이 자문위원 중에 윤석열 검찰총장으로 추천했던 사람, 윤석열 감찰이 불법이라고 부당이라고 감찰위원으로서 격렬하게 주장했던 이런 사람, 이런 사람이 자문위원으로 들어가서 검찰개혁을 한다고 하는 것이 맞습니까? 장관님 알고 계신가요?
아, 저는 뭐 정확한 내용은 좀 모르고 좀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.
그 당시 윤석열 감찰은 적법했다는 것이 법원의 최종적인 판단입니다. 그런데 그 감찰이 불법이라고 주장을 했던 서울법대 교수가 법도 잘 모르는 분이 지금 법무부 입법으로 검찰개혁 입법 만드는 데 들어가서 자문하는 게 맞는지, 법무부에서 적극적으로 개혁을 추진하는 인사가 친윤 인사가 되지 않도록 의견을 내주십시오.
네네. 네네.
거기에 자문위원 중에 열여섯 명 중에 네 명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개혁적인 인사인지 제가 모르겠거든요. 그중에 심지어 저렇게 친윤 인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개탄스럽습니다, 저는.